스와힐리 문화의 기원은 아프리카 대륙 동쪽 해안선을 따라 펼쳐진 무성한 자연과 드넓은 인도양을 배경으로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형성되었습니다. 그 시기는 대략 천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긴 해안선, 다양한 민족, 풍부한 자원이 맞물리며 스와힐리 문화는 형성되었고 외부 세계와의 교역을 통해 점점 그 모습이 다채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스와힐리 해안의 시작. 먼 옛날 아프리카 대륙의 동쪽 끝자락에서는 다양한 부족들이 바다와 육지에서 자원을 찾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사바나와 열대 우림, 그리고 바다가 만나는 곳에서 사람들은 생계를 이어갔죠. 그들의 언어는 반투어 계열의 언어였으며 생활은 비교적 단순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바다 건너편에 새로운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한편 아라비아 반도와 페르시아 지역에서는 바다를 통해 무역을 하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동쪽 해안으로부터 향신료, 상아, 노예 등을 얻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동아프리카 해안과 아라비아 반도, 페르시아, 인도 사이에는 천천히, 그러나 확고하게 무역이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스와힐리 도시국가들의 등장. 팔 세기경 동아프리카 해안선에는 새로운 형태의 도시국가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모가디슈, 말린디, 몸바사, 잔지바르 같은 도시들이 번성했죠. 이 도시는 단순한 어촌 마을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무역을 중심으로 발달한 번영한 도시국가로 아랍 상인들과 페르시아 상인들이 이곳에 도착해 여러 해양 무역 노선을 개척하고 활발한 교역을 벌였습니다. 스와힐리 해안에서 가장 중요한 무역 품목 중 하나는 상아와 금이었습니다. 내륙으로부터 상아와 금이 해안으로 운반되었고 바다 건너 아라비아 반도와 인도, 심지어 중국에 이르기까지 수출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 방향으로는 향신료, 직물, 도자기, 금속 제품이 들어왔습니다. 이 교류는 동아프리카 해안의 경제적 번영을 가져왔을 뿐만 아니라 외부 세계의 문화적 영향을 스와힐리 지역에 깊숙이 심어주었습니다. 이슬람의 도래. 무역과 함께 스와힐리 해안으로 전파된 가장 중요한 외부 영향 중 하나는 이슬람교였습니다. 구 세기경 아랍 상인들이 동아프리카 해안에 정착하면서 그들의 신앙인 이슬람교를 전파했습니다. 당시 스와힐리 지역의 상류층은 이슬람교를 빠르게 수용했고 이는 스와힐리 사회 전반에 걸쳐 중요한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이슬람교는 단순한 종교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스와힐리 사회의 법률, 관습, 생활 방식을 모두 바꾸어 놓았습니다. 특히 이슬람 율법인 샤리아법은 스와힐리 사회의 주요 법적 체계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이슬람 사원이 스와힐리 도시 곳곳에 세워졌고 이슬람 예배와 금식 기간인 라마단 같은 종교적 의식도 스와힐리 문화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이슬람의 영향은 스와힐리어에도 깊게 배어 있었습니다. 스와힐리어는 원래 반투어 계열의 언어였지만 아랍어에서 많은 단어가 차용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살람 아라이쿰이라는 인사말은 스와힐리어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며 이는 평화가 당신에게 있기를 이라는 뜻의 아랍어 인사말입니다. 스와힐리 건축과 예술. 스와힐리 도시의 성장과 함께 도시 곳곳에 지어진 건축물은 스와힐리 문화를 대표하는 또 다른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스와힐리 건축 양식은 아랍과 페르시아의 영향을 받았으며 도시에서는 산호석을 이용해 지은 집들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잔지바르 같은 도시는 그 독특한 건축 양식 덕분에 오늘날에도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될 만큼 중요한 역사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스와힐리 건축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정교한 나무 문입니다. 이 문은 아랍과 페르시아의 디자인이 혼합된 모습으로 매우 정교하게 조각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문은 스와힐리의 상류층 주택을 장식했으며 그들의 부와 사회적 지위를 상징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스와힐리 해안 도시들은 타라부라는 독특한 음악 장르로도 유명했습니다. 타라부는 아랍과 인도의 음악적 요소가 결합된 형태로 주로 결혼식이나 축제에서 연주되었습니다. 이 음악은 스와힐리인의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며 그들의 문화적 정체성을 드러내는 중요한 수단이었습니다. 유럽 식민주의와 스와힐리 문화의 변화. 스와힐리 해안의 평화로운 번영은 십오 세기 말에 큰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포르투갈이 바스코 다 가마의 항해를 통해 인도양 무역로에 대한 지배권을 장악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포르투갈은 스와힐리 해안을 장악하기 위해 군사적, 경제적 압박을 가했으며 많은 도시국가들이 포르투갈의 통제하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포르투갈의 통치는 스와힐리 해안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해양 무역을 독점하려 했고 이로 인해 스와힐리 지역의 경제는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스와힐리 문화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스와힐리인들은 여전히 그들만의 문화를 유지하며 포르투갈의 지배에 저항했습니다. 십구 세기에는 오만 술탄국이 스와힐리 해안을 다시 장악했고 특히 잔지바르는 오만 술탄국의 중요한 거점이 되었습니다. 오만 술탄국의 통치는 스와힐리 해안의 이슬람교 전파를 더욱 가속화시켰고 스와힐리 지역은 다시 한번 무역의 중심지로 부상했습니다. 그러나 십구 세기 후반 유럽 열강들이 아프리카를 식민지로 삼기 위한 경쟁을 벌이면서 스와힐리 해안은 또다시 변화의 소용돌이에 휘말렸습니다. 영국과 독일은 스와힐리 해안을 각각 지배하게 되었고 이는 스와힐리 문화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식민주의는 스와힐리 사회 구조의 변화를 가져왔으며 스와힐리 문화의 많은 부분이 서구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스와힐리 음식과 일상생활. 스와힐리 문화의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 중 하나는 바로 음식입니다. 스와힐리 음식은 해산물, 코코넛 쌀을 기본으로 하며 향신료를 풍부하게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스와힐리 해안의 무역로를 통해 유입된 아랍과 인도의 음식 문화는 스와힐리 음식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대표적인 스와힐리 음식으로는 필라우펠로우와 비리아니가 있습니다. 필라우는 쌀과 다양한 향신료를 섞어 만든 요리로 스와힐리 지역에서 매우 인기 있는 음식입니다.
이 외에도 코코넛으로 만든 카레나 해산물 요리도 스와힐리 음식의 대표적인 특징 중 하나입니다. 스와힐리 문화는 또한 차이체라는 독특한 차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이는 인도에서 유래된 차 음료로 스와힐리인들은 차에 다양한 향신료를 섞어 마시는 것을 즐깁니다. 차이는 스와힐리인들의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며 손님을 맞이하거나 휴식을 취할 때 흔히 마시는 음료입니다. 현대의 스와힐리 문화. 오늘날 스와힐리 문화는 여전히 동아프리카 해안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케냐와 탄자니아에서는 스와힐리어가 공용어로 사용되며 그들의 일상생활과 사회 구조에 깊이 뿌리내려 있습니다. 현대의 스와힐리 문화는 전통과 현대적 요소가 혼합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와힐리 건축, 양식, 음악, 춤, 음식 등은 오늘날에도 그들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중요한 요소로 남아 있습니다. 비록 유럽 식민주의와 현대화의 과정에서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스와힐리인들은 그들의 전통 문화를 소중히 여기며 이를 보존하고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결국 스와힐리 문화는 수세기 동안 다양한 외부의 영향을 받으면서도 그들만의 고유한 정체성을 잃지 않았습니다.